안녕하세요. 열심히 달리고 온 강문입니다. 이제 인트로 영상을 뭐 찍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달려봤습니다. 오늘은 누구나 한 번쯤은 접해봤을 브랜드, 튼튼하고 정확하면서 다양한 스타일을 보여주는 브랜드, 바로 전자시계의 꽃이라고 불리는 카시오 브랜드의 지샥 시계를 리뷰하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에 등장한 지샥은 충격과 강인한 구조 덕분에 내구성이 약하다는 시계들의 이미지를 벗어나게 해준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성격 자체가 편안하면서도 단단한 활동적인 이미지를 생각나도록 했죠. 그런데 갑자기 웬 지샥? 기계식 시계만 다루던 저에게는 신선한 느낌이 아닐까 하지만 전 원래부터 지샥 시계를 좋아해서 중학교, 고등학교, 군대 시절을 지샥과 함께 세월을 보냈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모델은 군대 시절에 머드맨 오노니를 이 년 동안 잘 차고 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 특히 진흙탕에서 머드맨이라는 이름에 맞게 아주 잘 버틴 것 같아요. 최근 기계식 시계에 흥미가 떨어져서 스마트워치인 애플워치를 사볼까도 고민을 했죠. 하지만 옛 추억이 다시 생각나서 지샥 홈페이지를 둘러보고 결정한 모델이 지샥 지스틸 GST 에스 삼백 비디 모델입니다. 구입은 작년 여름쯤에 구입해서 지금도 잘 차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 지스틸 모델이 마음에 들었던 점은 리뉴얼이 되면서 이전 모델 케이스 크기가 십 퍼센트 줄었다는 점입니다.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케이스 크기를 보여주고 있지만 케이스 크기가 줄어도 작지 않은 케이스 크기입니다. 지샥은 원래 조금 크게 차도 어색하지 않더군요. 그리고 제 생각인데 정말 제 생각입니다. 외형은 제가 좋아하는 위블로 유니코 빅뱅 시계를 닮은 것 같아서 더 끌렸던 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 가난한 자의 위블로라고 별명을 붙여줬네요. 물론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알고 있습니다. 자, 이제 스펙을 간단하게 보고 시계를 보도록 할게요. 케이스 크기 사십구 점 삼 밀리미터, 케이스 두께 십오 점 삼 밀리미터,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 및 bracelet, 레진 베젤, 미네랄 글라스, 터프솔라 기능 이백 미터 방수입니다. 다이얼에는 두 가지의 시스템을 보여주며 디지털과 아날로그 감성을 동시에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날로그 감성은 솔직히 느껴지지 않지만 핸즈가 존재하는 이유로 아날로그 느낌을 포기하고 싶지 않은 저의 마음을 아는 듯한 느낌이기도 합니다. 인덱스와 시간을 가리키는 핸즈들은 골드 이온으로 도금이 되어 있으며 빛을 동력으로 바꾸는 터프솔라 다이얼은 sun ray 느낌이 납니다. 터프솔라의 기능은 단순히 태양을 보고 충전한 것이 아니라 좀 더 극한 상황에서도 다른 빛을 받아도 충전이 되도록 하는 기능을 가졌습니다. 스마트 시계와는 다르게 일상생활에서 자주 착용하신다면 방전되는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배터리를 full 충전 시에 빛을 안 받은 채로 사용을 하지 않으면 십구 개월간 작동하며 사용 시에는 팔 개월간 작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배터리 충전 표시는 이 여섯 시 방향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M에 있는 걸 보니 중간쯤 있다는 거죠. Medium. 그리고 다이얼 안에 보이는 세 개의 디지털 화면은 왼쪽부터 월일 또는 시간을 선택할 수 있으며 열두 시간 아니면 이십사 시간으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초, 마지막은 요일을 표시해주며 이천구십구 년까지 자동으로 맞춰주는 전자동 캘린더 기능이 있기 때문에 특별한 일이 없지 않는 이상은 맞출 일이 없을 거예요. 디지털 화면은 반전 액정으로 보여주고 있지만 솔직히 hands를 제외하면 시인성은 좋은 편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잘 안 보일 때가 많더군요. hands에는 빛을 받으면 초록빛으로 발광하는 야광도로가 발려져 있기 때문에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몇 시인지 파악이 가능합니다. 이 기능을 Neo Orb Light라고 부르며 생각보다 빠른 충전 동시에 발광과 지속력이 나쁘지 않더군요. 그리고 모드 버튼을 꾹 누르면 hand 표시와 함께 디지털 화면을 가리지 않도록 hands를 이렇게 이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다시 돌리려면 모드 버튼을 꾹 눌러줍니다. 그러면 원래 시간대로 돌아갑니다. Full auto 엘이디 라이트 기능이 있어 시간을 보기 위해 손목을 돌리면 자동으로 라이트가 켜집니다. 이건 on off가 가능하고 화면 엘티 표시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지속시간은 일 점 오 초 또는 삼 초로 조정이 가능하고요. 시계를 사용하지 않을 시에는 sleeping mode로 들어가 배터리를 아끼는 절전 기능도 있습니다. 다시 꺼내면 자동으로 시계를 맞춰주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케이스 크기는 사십구 점 삼 밀리미터로 상당히 큰 사이즈에 속하지만 지샥의 이미지를 생각해보면 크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제 손목 둘레 십팔 센티미터에는 완전히 딱 맞는 느낌이고 케이스 크기 느낌을 위블로 클래식 퓨전 사십이 밀리미터와 신형 롤렉스 서브마리너 사십 밀리미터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영상으로 체감하기엔 어렵지만 참고만 하세요. 케이스 두께는 십오 점 삼 밀리미터로 두꺼운 편이나 이 정도 두께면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여름에는 정말 예쁘게 찰 수 있지만 겨울에 패딩 같은 두꺼운 옷에는 조금 불편함을 느낄 수가 있다는 점. 상단 부분은 스테인리스 스틸로 이루어져 있으며 블랙 이온 도금으로 처리된 모습이 보입니다. 하단은 레진 소재로 만들어졌으며 버튼을 보호하는 디자인과 버튼의 느낌과 디자인 재질 역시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Shock resist를 위해 완충 부품을 케이스 내부에 배치해서 새로운 layer guard 구조가 특징입니다. 베젤은 레진 소재로 만들어졌으며 시계를 보호하는 큰 부분 중에 하나가 아닐까 합니다. 골드 이온 도금된 네 개의 일자 나사가 상당히 큰 포인트를 주고 있으며 지샥 로고와 버튼의 역할을 보여주는 영어가 각인되어 있습니다. 글라스는 미네랄 글라스이며 베젤보다 한참 낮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스크래치가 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제가 실사용을 하면서 느낀 점이 실제로 미네랄 글라스에 아직까지 기스가 없습니다. 케이스백은 지샥 시계의 의미인 Shock Resistor 로고가 중앙에 크게 각인되어 있고, 그 외에는 케이스 및 무브먼트가 제작된 나라와 시계 레퍼런스 및 시리얼 넘버가 보이네요. 방수는 이백 미터이며 이십 기압의 수압을 버팁니다. 물론 물에 들어간 상태에서 버튼을 눌러 작동시키면 안되는 거 아시죠? 그 이유는 누르면서 물이 들어갈 수 있다는 점 잊으시면 안됩니다. 전체적으로 이 케이스의 느낌은 베젤과 미래적인 디자인과 lug bracelet 일체형 느낌이 사뭇 위블로 유니콘 빅뱅 모델과 닮지 않았나 합니다. 아니면 오데마 피게? 이건 무리수겠죠? 케이스와 일체형으로 이어지는 구조로 스테인리스 스틸의 블랙 이온 도금으로 삼 열의 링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히 링크마다 각진 모습으로 지스틸 이미지가 잘 녹여져 있는 점이 특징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참고로 이 bracelet은 우레탄 러버 밴드로도 바꿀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저도 듣기만 들어서 자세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무게는 무겁지도 않고 그렇다고 가볍지도 않은 느낌이며 개인적으로 튼튼한 느낌이 듭니다. 케이스와 bracelet이 합쳐진 무게는 백팔십삼 그램이나 되기 때문에 사실 가벼운 편은 아니죠. 이 clasp는 양쪽 버튼을 이용해서 한 번에 열고 닫을 수가 있고 날카로운 부분은 전혀 느껴지지가 않네요. 오차는 한 달에 플러스 마이너스 십오 초를 기준으로 하고 있으며 기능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모드 버튼을 한번 누르게 되면 더블 티 모드로 다른 나라 시간대를 표시해 줍니다. 서치 버튼을 누르게 되면 마흔여덟 개의 도시를 국제표준 시간 또는 서머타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디에스티가 서머타임 표시입니다. 서머타임은 여름철에 표준시간보다 한 시간 앞당겨 놓은 시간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모드 버튼을 한번 더 누르면 에스티더블유 모드로 스톱워치 기능이 시작됩니다. 서치 버튼으로 시작과 정지가 되며 스타트, 정지, Adjust 버튼을 누르면 리셋이 됩니다. 리셋. 구간 측정 기록은 에스피엘 글자가 뜨며 연달아 측정이 가능합니다. 구간 측정 기록은 스타트, 자, 여기서 누군가 통과했다. 그러면 여기 에스피엘 글자가 뜨죠. 자, 여기서 연달아서 다음 계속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정지해주고 리셋. 백분의 일 초로 오십구 분 오십구 초 오구까지 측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서 모드 버튼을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티엠알 모드로 카운트다운 타이머 기능이 됩니다. 역시나 서치 버튼으로 시작, 지금 되고 있죠. 정지. 이 Adjust 버튼을 누르면 리셋이 됩니다. 리셋. 그리고 카운트다운 범위는 백 분까지 가능하다는 점. 모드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에이엠 모드로 이렇게 요일별로 알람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매 시간마다 두 번 비퍼음을 내는 십오 알람 기능까지 있으니 참고하세요.
기본적인 세팅에 들어간 건데 표준 시간을 맞출 수 있는 시간이고 현재는 도쿄에 맞춰져 있죠. 그 다음에 자, 이거는 서머 타임을 맞추느냐 안 하느냐, off on. 저는 여름이 아니니까 off. 그리고 열두 시간을 보여주느냐 이십사 시간을 보여주느냐, 저는 열두 시간. 그리고 초, 시간, 분, 연도, 월, 일. 자, 이건 키에 무음을 하느냐 키에 소리를 내느냐, 삑삑. 자, 저는 무음. 라이트 지속 시간을 일 점 오 초 또는 삼 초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고, 이건 절전 기능을 사용하느냐, 저는 on, 절전 기능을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가격은 공식 홈페이지 기준으로 사십이만 오천 원으로 측정되어 있습니다. 가격을 할인 받을 수 있는 곳이 생각보다 많은데 국내 에이에스를 받으려면 국내 보증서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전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매장에서 구입했습니다. 이 정도 가격에 이만한 기능을 갖춘 지샥 시계를 보고 있으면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샥 시계가 얼마나 많이 팔렸으면 이천십칠 년도에 일억 번째 지샥이 팔렸다고 하더군요. 정말 많이 팔리긴 했죠. 기계식 시계도 좋지만 편하고 차고 다닐 전자시계도 생각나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나 요즘 지샥은 블루투스나 지피에스, 터프솔라 기능 등 정말 일상생활에 필요한 기능을 다 갖추면서도 디자인까지 신경 쓰는 모습이 인상적이라고 봅니다. 비록 스마트 시계도 있지만 거친 환경 속에서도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톨 시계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가진 지스틸 모델뿐만 아니라 모든 지샥 모델을 추천해봅니다. 제가 전자시계를 리뷰를 하기에는 기계식 시계보다는 알고 있는 내용이 적습니다. 그래서 잘 리뷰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알고 있는 부분은 최대한 알려드렸습니다. 앞으로 전자시계나 쿼츠시계를 자주 리뷰하면서 조금씩 배워나가려고 하며 지금도 구독자분들에게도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